그렇게 행복한 신혼생활을 보낸 지 한 2년쯤 되었을 때, 아니 DM이 하나 옵니다. 너 네 아내의 실체를 아냐? 네 아내가 얼마나 더러운데 그렇게 신분 세탁하고 너무 불쌍하다 너. 이런 식으로 메시지가 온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입장에 맞는 맞춤 솔루션을 제시해드리는 양나래 변호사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DM으로 받은 사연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남편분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 아니 왜 이렇게 충격적인 사연들을 많이 보내주시는지. 오늘 사연의 주제는요, 아내의 과거입니다. 과연 어떤 내용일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사연자분은요, 30대 후반의 남편분입니다. 결혼한 지 이제 2년 차가 됐다고 해요. 이 남편분은요, 아내를 만남 어플을 통해서 만났다고 합니다. 뭐 처음에는 소개팅도 많이 받고 했는데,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주변에서 소개팅 해준다고 하는 사람도 없고 모임에 나가도 마땅치도 않고 하니까, 에이 그래 어플이나 한번 해볼까? 해서 의심하는 마음 반, 기대하는 마음 반 이렇게 했는데, 한 번에 만난 사람이 바로 그 와이프였던 겁니다. 아내는요, 남편보다 10살 연하였는데요, 아주 청순한 외모에 행동 하나하나가 어찌나 좀 이렇게 차분하고 조신하던지, 아내를 딱 보고 와, 세상에 이런 여자가 있을까? 와, 나는 다시는 이런 사람 못 만날 것 같다. 빨리 잡아야겠다. 이런 마음이 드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내분도 남편하고 같은 마음이었나 봐요. 아내도 남편분이 어떤 얘기를 하면 다 귀담아 듣고, 아, 나는 이렇게 오빠처럼 자상하고 배려심 많고 이런 사람은 처음이어서 그냥 오빠랑 오래오래 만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나 봐요. 남편분은 아, 내가 뭐 오래 시간 끌 거 있나, 서로 이렇게 좋은데 그냥 빨리 결혼해가지고 가정을 꾸려야겠다 생각을 하신 거죠. 그래서 남편은 아내를 만난 지 6개월 만에 서로 결혼 약속을 하고 결혼식까지 올렸습니다. 남편은요, 아내와 결혼하고 나서 정말 너무 행복했대요. 아, 이런 게 바로 내가 꿈꾸던 삶이구나. 아내는 결혼하기 전에도 잘해줬는데요, 결혼한 이후에는 더 잘해줬대요. 식사 잘 챙기는 것은 물론이고 어찌나 꼼꼼한지 뭐 집안에 먼지 한 톨 있는 적이 없었대요. 또 부모님도 너무 잘 챙겨. 남편이 어떤 거 먹고 싶다고 얘기하면 자기가 그 레시피 찾아가지고 다 요리해줘. 아니 정말 흠잡을 데가 없는 거예요. 남편은 SNS에 아내 자랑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아내도 워낙 예뻤다고 했잖아요. 같이 나들이 가면은 내 사진 찍는 것보다 아내 예쁘게 사진 찍는 맛이 있었대요. 사진 찍어서 올리고 음식도 잘한다고 사진 올리고 하니까 뭐 주변에서는 와, 이게 늦게 장가 가더니 아주 장가 잘 갔네, 뭐 칭찬 일색이었습니다. 그렇게 행복한 신혼생활을 보낸 지 한 2년쯤 되었을 때, 아니 DM이 하나 옵니다. 너 네 아내의 실체를 아냐? 네 아내가 얼마나 더러운데 그렇게 신분 세탁하고 너무 불쌍하다 너. 이런 식으로 메시지가 온 거예요. 남편은 그걸 보자마자 너무 화가 났죠. 야, 세상에 진짜 꼬인 사람 많다더니 얼마나 내 와이프가 부러우면 이따위로 아유 loser mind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무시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계정을 계속 새로 바꾸면서 차단을 해도 새로운 계정으로 막 메시지를 보내는 거예요. 같은 남자로서 네가 불쌍해서 정보 주는 거야. 네 아내의 실체 궁금하지 않냐? 네 아내가 몸에 어떤 흉터가 있는지도 내가 다 알아. 근데 아내의 허벅지 안쪽에는 어릴 때 조금 상처가 났었다고 해서 흉터가 있긴 했거든요. 근데 정확히 허벅지라고 언급은 안 했고 뭐 몸에 흉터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사실 몸에 흉터 하나 없는 사람이 어딨어요. 그래서 그것도 무시했죠. 가면 갈수록 그런데 메시지에 그 수위가 올라갔습니다. 그냥 까놓고 말해줄게, 네 아내의 실체를. 강남의 땡땡땡 업소의 에이스였다고 얘기를 하면서 그때 당시에 아내의 사진들을 보내줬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정말로 그 사진 속에는요, 그 야한 옷 입고 화장도 진하고 거의 뭐 술에 취해가지고 한 손에는 담배까지 들고 있고 그런 아내의 사진인 거예요. 남편은 너무 놀라서요, 그걸 보고도 합성해서 사진 보내는 거지 나 고소할 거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남자가 정말 화가 났다고 하면서 아내가 침대 위에 누워있는 사진을 보낸 거예요. 자, 네 와이프가 술집 에이스일 때 내가 네 아내한테 쓴 돈이 얼마인 줄 알아? 그 눈이 맨날 입바람처럼 나는 돈 많은 사람 만나가지고 결혼해서 인생 새로 시작할 거다. 너는 내가 여기서 일하는 거 알고 있어서 안 된다. 내 흠을 다 알고 있다. 이렇게 노래를 부르더니 정말로 돈 많은 당신한테 시집 가가지고 아주 신문 세탁 잘하고 있는 걸 보고 있으니까 열받아서 안 되겠다. 그래서 내가 정보를 준 거니까 이혼해라. 이렇게 메시지를 보낸 거예요. 그제서야 계속해서 현실을 외면하고 믿지 않으려고 했던 우리 사연자 남편분은 아, 이게 진짜구나 하고 현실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너무 자존심 상하고 화도 나고 그러신 거죠. 그래서 아내한테 그것들을 다 보여주면서 이게 사실이냐, 사실이면 이혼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아내가 울면서 아, 내가 진짜 그때 너무 집안이 어렵고 학비도 부족하고 생활비도 없고 한데 그것만큼 돈을 빠르게 많이 벌 수 있는 게 없어서 한 2, 3년 동안 바짝 그렇게 일했던 거고, 돈 딱 벌어서 학비 대고 뭐 급한 불 다 끄고 이런 다음에는 완벽하게 정리했으니까 용서해달라고. 그리고 이거는 결혼 전에 있었던 일인데 이거 가지고 내가 지금 너무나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데 이혼할 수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연자분은 아내가 과거에 업소에서 일하면서 다른 손님하고 부적절한 관계를 맺기도 했던 사실을 속이고 결혼한 것을 가지고 이혼할 수가 있는지 궁금하다고 하십니다.
아휴, 남편분 너무 속상하실 것 같은데요. 심지어 아내가 과거에 그 업소에서 일하면서 있었던 사진, 그 일한 그 내용을 들으셨으니까 얼마나 배신감이 크시겠습니까? 자, 남편분이 가장 궁금해하신 것, 이게 이혼 사유가 되느냐? 아내가 지금 업소에서 일을 하는 건 아니에요. 결혼하기 전에 업소에서 일을 했던 거예요. 그럼 지금은 결혼 생활을 잘하고 있으니까 괜찮은 걸까? 근데 우리가 법률적인 거 다 떠나서 그냥 내가 과거에 어떤 사람과 만나서 연애하고 사귀고 이런 것들은 공개하지 않아도 아무런 이유가 없죠. 누구나 일반적으로 결혼하기 전에 다른 사람과 교제하고 만날 수 있다는 거 다 상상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속인 건 이혼 사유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업소에서 일을 했다는 건 우리가 일반인의 관점에서 생각해봐도 일반적인 직업이 아니고 누군가에게 손가락질 받을 만한 직업이잖아요. 그리고 아내가 그 사실을 숨겼다는 것 자체가 자기에게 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숨긴 거잖아요. 단순히 연애 사실이 아니고 내가 업소에서 일을 했고 성적인 정조 의무를 반할 수 있는 행동들을 했다는 사실을 숨겼다면 신뢰관계에 정말 악영향을 미치는 것이기 때문에 아마 경우에 따라서는 혼인 취소를 한번 다퉈보는 것도 괜찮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렇잖아요. 만약에 이 남편분이 아내가 업소에서 2차 나가면서 다른 사람하고 성매매도 했던 여성이다라고 하면 결혼했을까요? 안 했을 가능성도 매우 높거든요. 결혼을 결정하는데 아주 큰 요소이기 때문에 이 사실을 입증할 증거가 명확하다면 혼인 취소를 다퉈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혼인 취소를 다툴 때는 예비적으로 이제 이혼을 같이 주장을 하거든요. 혹시 3개월이 도과했다고 볼 가능성이 있거나 혼인 취소까지는 이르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면 이제 이혼을 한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혼인 취소와 이혼 모두 위자료 청구 가능하기 때문에 남편분은 아내를 상대로 소송을 진행하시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제가 오늘도 이렇게 사연 소개해드렸는데요. 우리 사연자분처럼 너무 기가 막힌 사연을 가지고 있다 하시거나 나 이렇게 억울한 일 당했는데 혼자만 끙끙 앓자니 너무 답답하다, 다른 사람들한테 다 알리고 싶다 하는 사연이 있으신 분들 아래 메일 주소나 제 인스타그램 DM으로 메시지 보내주시면 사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